구월 일일 선린 오 분 묵상, 오늘은 손톱 깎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손톱을 얼마나 자주 깎으시나요? 저는 손톱이 조금만 길어져도 때가 낄까봐 손톱을 자주 다듬는 편인데, 손톱을 다듬는 게 참 귀찮은 일입니다. 그래서 손톱을 자를 때마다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. 손톱이 이대로 멈춰 있었으면 좋겠다. 손톱이 더 자라지 않고 가장 이쁘게 깎아놓은 상태로 멈춰 있으면 더 이상 손톱 자르는데 시간과 그러한 마음을 소비할 필요가 없는데, 그래서 손톱이 좀 이대로 멈춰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그럴 수 없죠. 사람 몸은 모두 다 동일하기 때문에 손톱은 계속 자라고 우리는 귀찮지만 손톱을 제때제때 관리해 줘야 합니다. 손톱 깎기처럼 우리의 신앙도 그러합니다. 우리의 신앙이 언제나 똑같을 수 없기 때문에, 우리의 신앙은 계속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자라기도 하고 후퇴하기도 하고 멈춰 있기도 하기 때문에 실은 우리의 신앙도 손톱 깎기처럼 제때제때 관리가 필요합니다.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새번역 성경을 제가 읽어드립니다. 아 하나님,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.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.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지탱할 수 있도록 내게 자발적인 마음을 주십시오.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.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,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창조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며 회복시켜 달라고, 그리고 그러한 마음을 지탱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합니다.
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그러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주시기만 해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. 지탱할 수 있도록 나에게 자발적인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. 이처럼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께 나아가는 가운데 나의 삶을 고백하고 나의 삶의 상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새로워질 수 있도록 창조하고 새롭게 하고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는 신앙입니다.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제때제때 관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구월의 첫날입니다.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발적인 마음을 가지고 나의 삶을, 나의 신앙을 새롭게 하여 가는 손톱 깎기처럼 잘 관리해 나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